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주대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에, 어, 농촌 건축만 하면 먹고 살 수가 없습니다. 아무도 설계비를 주지 않기 때문에. 네. 에, 오늘 강의 드릴 내용은 농촌에서 집 짓기인데요. 어, 전체적으로 농촌에서 집 짓는다는 것이 대부분 건축가들이 농촌에 가지 않기 때문에 농촌에선 대부분이 좀 비전문가, 비전공자에 의해서 아마추어적으로 지어지는 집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드릴 말씀은 여러분들이 밖에서 본 것들하고 좀 반대된 것도 많이 있을 겁니다. 그건 제가 어, 그동안 십이 년 동안 학생들하고 매년 여름마다 아, 집을 직접 목조나 뭐 이런 걸로 어, 한 사십 채 정도를 망치질해서 제가 직접 지어봤기 때문에 기술적인 문제점들을 아주 잘 알고 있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아, 집이라고 하는 것은 참, 아, 그 어려우, 쉬, 쉬워 보이지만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보시다시피 이 왼쪽의 그림은 에, 에, 인제의 그, 어, 에, 용대리에 있는 아주 근사한 사진이죠. 어, 네. 어, 밑에는 저기, 에, 충북에 있는 어떤, 아, 스레트로 된 이런 마을입니다. 우리는 다 이런 집을 꿈꾸고 사, 에, 삽니다. 어, 근데 이제 에, 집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삶의 수단이면서 동시에 부를 축적하는 수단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여러분께서 시, 예, 도시 지역에서도 아파트를 처분해야 되거나 사시든 이런 것들도 많이 고민되시겠지만, 그런 것들은 이 건축이나 건설이라고 하는 것은 그 산업 자체가 경제학적으로 보면 개도국형 산업입니다. 즉, 어, 선진국에 진입하면 집값이 오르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주변에 있는 분들한테 항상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지금 만약에 팔 수 있다면 집을 무조건 파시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하물며 농촌에 집을 짓는다는 것은 재산 축적의 수단이 되기는 어렵다는 것을 충분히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그런 것까지 다, 아, 모든 걸 다 고려하시는 분들도 의외로 많습니다. 어, 집은 매우 다릅니다. 아, 다른데, 에, 다른 만큼 농촌에 사시는 분들도 어, 매우 다릅니다. 아, 예전에는 농사, 농업을 지, 에, 에 종사하는 분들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었지만 이제는 농사, 농촌이라고 하는 것은 농부만들이, 분들만 사는 곳이 아니라는 거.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또는 이 전원 생활이다 또는 전원주택이라고 얘기할 때하고 농촌주택이라고 하는 것은 근본적으로 다르다는 걸 좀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전원이라고 하는 건 사실 뭐하고 관계가 있냐면 우리 눈하고 관계 있습니다. 즉 아름답고 평화롭게 보이는 어, 이런 풍광에 대한 동경이 우리가 얘기하는 전원주택의 그 핵심이고요. 어, 어, 반면에 이, 이, 이런 부분도 이제 좀 그렇죠. 이것도 다 지금 전원주택입니다. 어, 근데 이 사람들에 따라서, 즉 전원주택이냐 농촌주택이냐를 가르는 가장 근본적인 차이는 사실은 전원주택은 도시주택을 농촌에 옮겨놓은 거다, 집 안에서 밖을 바라보는 거다라고 하는 것이 기본적인 컨셉이라면, 농촌주택이라고 하는 것은 어, 안팎을 드나들어야 됩니다. 작업하던 장화를 신었다 벗었다 해야 된다거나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조금씩 다 다르다는 것을 좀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농촌에 집을 지으면은 요건 영광에서 어, 어, 찍은 사진인데요. 영광의 효동마을이라고 어, 사진인데, 어, 이 집에도 분명히 그 어, 자식들이 언제 나오나를 기다리는 이, 이 동네는 유명하기로 어, 고시를 많이 붙었다고 유명합니다. 근데 에, 전국적으로 가보면요, 고시라든가 이렇게 수재가 많이 나, 나왔다는 마을들을 보면 대개가 이렇게 허름합니다. 도시로 간 자식들이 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 어, 어머니들은 왜 둘째 며느리는 집에 오면 자고 가지 않을까 이 걱정을 많이 하십니다. 둘째 며느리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어, 어머니가 아무 얘기를 안 합니다. 근데 어머니가 아, 우리 집이 불편해서 그렇구나 라고 하고 집을 지을 때 방을 한 최소한 다섯 개까지 원하는 그런 분들도 계십니다. 그러나 방을 늘린다고 해서 둘째 며느리는 절대 자고 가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살 집만 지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어, 또 하나는 황토방이 좋다고 저 밖에서도 굉장히 많이 합니다. 뒤에도 설명드리겠지만 황토라고 하는 건축 재료는 예, 건축가로서 보면 굉장히 위험한 재료입니다. 여기서 위험하다는 것은 어려운 재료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오늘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 예를 들면은 오십 대 후반의 저의 클라이언트였는데 퇴직해서 위암 수술을 받았고요. 건강도 챙길 겸에 농촌 저, 에, 에, 정착하고, 그런데 아내는 가기 싫다고 하고, 대부분이 에, 강원도 그 인제라든가 이런 데 가면 그 미사, 미사리 계곡 뭐 이런 거 있죠. 하면 남자들끼리 모여 사는 어, 산속에 그런, 어, 한 육십 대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성들은 농촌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 여기 만약에 부인하고 같이 오신 분이 있다면 오늘부터 발을 씻어드리도록 하세요. 굉장히 훌륭한 부인을 두신 거거든요. 네, 에, 대부분이 남자 혼자 갑니다. 네, 아, 아내는 옮기기 싫다고 하고, 어, 어, 그런 것뿐만 아니라 시집갈, 시집간 딸의 방도 놔둬야 될 것 같고, 막 뭐 다락이라도 만들어서 딸 뭐라도 다, 근데 딸도 안 오죠. 네, 우리는 우리가 농촌이나 귀농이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잘 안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굉장히 독특한 가정 문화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골로 가더라도 내 자식과의 관계가 어떻게 될 거는 머리에서 떠나지 않습니다. 늘 이 딸내가 아들내가 우리 집으로 오려면 얼마나 편하게 올 수 있는가, 내가 거길 또 가야 된다는, 특히 어머니들께서 그렇게 생각하시는 경향이 많기 때문에, 참고로 제가 사회학자이기도 합니다. 네. 어, 그런 것이고, 또 어쨌든 저 밖에도 구들 놓은 황토방을 을, 저기 하는 데도 있지요. 어, 네. 이런 것들 참 고민할 게 너무너무 많습니다. 여러분들은 참 잘 오신 겁니다. 예, 저를 만나기가 참 어려운데, 네, 제가 깔때기에 원래 좀 소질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보통 집이 높으면, 경사천정이면 집이 춥지 않을까, 뭐 이런 고민들을 굉장히 많이 하십니다. 왜냐하면 시골에서 살아봤던 분들은 뭐 울음, 에, 저 운목에 놓은 자리끼가 얼, 얼었던 경험은 저 어릴 때부터 굉장히 참 많았었습니다. 그래서 뭐 한옥은, 시골집은 춥다라는 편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그러면 제로 에너지 하우스를 지면 어, 조, 어, 좋을 것 같지만 꼭이 그렇다, 그렇지 않다고 저는 감히 아주 강하게 주장을 하고자 합니다. 네, 이따 설명드리겠습니다. 딸만 둘을 여운 육십 대 초반의 정씨 부부는 구옥을 뭐 고쳐서 살아보려고 합니다. 저도 직접 학생들하고 아까 보신 구옥을 뜯어가지고 고쳐봤습니다. 이게 할 짓이 못 됩니다. 제가 삼십 년을 건축가를 하고 설계를 하고 사십 채의 집을 직접 망치질해서 지어봤는데 아직도 저는 집이 뭔지 잘 모르겠어요. 집이라고 하는 게 의외로 굉장히 쉬워 보입니다. 왜냐하면 집이라고 하는 건 딱 두 가지만 버티면 되거든요. 그 비밀은 좀 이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조립식으로 짓든지 아무튼 뭐 구옥을 고치고 싶기도 하고 뭐 큰아, 큰아이 아파, 아, 저 아토피가 심해가지고 뭐 이런 걱정들, 아파트에서 살았는데 그런데도 마지막에는 공구리에 벽돌로 지어야지 집이 튼튼하다 뭐 이런 생각도 하십니다. 물론 여기 계신 분들은 아마도 절반 이상이 황토집을 꿈꾸고 계실 겁니다. 맞으시죠? 한번 손 한번 들어보세요. 집을 짓는다면 황토를 짓겠다. 네, 절반은, 절반은 안 되고 한 다섯 분 정도밖에 안 되니 참으로 다행입니다. 네. 아, 근데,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아, 에너지 절약하고 관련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에, 그 겨울에 한 여섯, 다섯 달 정도는 보일러를 떼야 된다라는 게 문제고, 아까도 저기서 들으니까 일 년에 백이십만, 어, 사백만 원 정도인가 뭐 이렇게 든다고 뭐 어쩌고 하는 그런 얘기도 들었습니다. 어, 참 그러다가 보니까 시골 노인네가 도시에 있는 자식들 집에 가면 아파트는 왜 따, 무지 따뜻합니다. 이거 웃통 벗고 살고 막 이러니까 우리도 아파트처럼 지면 지, 에, 에, 시골에 짓는 집을 아파트처럼 지으면 집이 참 좋을까? 아, 이렇게 생각을 많은 분들이 하고 그런 것들을 그림을 그려서 업자들이 들고 다닙니다. 카탈로그로 만들어 시골에 가면 그렇게 지면은 매우 대단히 무척, 어, 실패하시게 됩니다. 네. 어, 아, 이 집은 강원도 영월에서 찍, 찍은 집인, 에, 찍은 집인데요. 굉장히 이 콘크리트에다가 벽돌을 붙여서 집을 지어놓고도 다시 추우니까 앞에를 다 막아가지고, 어, 에, 그 폴리카보네이트로 막아서, 어, 완전히 어, 철옹성을 만들어 버렸습니다. 이렇게 되면 집이 이제 변하기 시작하는 거죠. 집을 잘못 지으면 시골에서는, 도시는 거의 못 건드리지만 시골에서 자, 잘못 지으면 집이 변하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저희가 현장 리서치를 해보면 많이 드러나는 일입니다. 자, 그러면 시골집은 뭐하고 다르냐라고 하는 건데요. 딸네 집 아파트도 아니고 가장 중요한 것은 에, 말 그대로, 어, 그겁니다. 그 아무리 전업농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그래도 우리가 시골에 간다는 것은 텃밭이라도 좀 가꿔보고 뭐 이런 걸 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텃밭을 가꾼다라고 하는 건 뭐를 의미하느냐면 우리가 작업복을 입고 어, 장화를 신고 뭐 이런 것들을 해야 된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화장실이 가고 싶어졌다든가 이랬을 때 어떻게 할 거냐 이거죠. 그걸 다 벗고서 또는 할 거냐. 갑자기 비가 내려서 뭐 이제 좀 하던 일 마무리하고 들어가는데 현관으로 해서 들어갈 수는 없겠죠. 그럼 현관이 다 지저분해질 것이고, 그러면 다 젖은 농복은 어디다 보관할 것이고, 이런 것들이 같이 고민되는 것이 시골집이지, 시골집은 황토로 짓는, 짓기만 하면 시골집이 되는 건 아니다. 이연사 주장합니다. 네. 그리고 뭐 많은 분들이 그래서 이제 씻을 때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는 많은 분들이 이제 그 시골에 가면 바베큐 파티를 굉장히 원하십니다. 근데 많이 시골에 이미 가보신 분들은 바베큐 파티도 일 년이면 더 지겨워서 못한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바베큐 파티. 그리고 굉장히 괴롭습니다. 지네가 오는 건 물론 손님이 오는 건 반갑지만 지네가 오는, 특히 휴가철에 몰려서 오면요 사람 죽어난다 그래요. 특히 관광지 가까운 곳으로 가시면은 지네는 한 번 오는 거지만 내가 받는 거는 열 명, 스무 명을 해야 됩니다. 이런, 이런 문제가 있어서 너무 그런 거 고려하지 마시라는 거고, 그래서 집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라고 한다면 결국은 시골집이라고 하는 것은 마음대로 들락날락 하면서도 그래도 단열이 잘 되는 집, 이런 집이 좋은 집이다. 이렇게 감히 정의하고자 합니다.
어, 이거는 제가 동두천에 설계한 뭐, 이건 전원주택이죠. 네. 재료 같은 느낌을 보시라고 제가 사진을 넣었습니다. 자, 구옥을 고쳐, 고쳐본다면 어떻게 하나요? 이게 이천육 년에 제가 양구에서 구옥을 고쳐봤습니다. 이거는 이제, 어, 어, 산촌유학센터를 만들기 위해서 학생들하고 이 집을, 대머리 광고죠. 이 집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대머리 광고입니다. 네, 이 집을 고쳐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어, 이 집은 지금 이 원래 주인한테 뺏겼습니다. 어, 어, 뭐 저는, 어, 농촌에 가서 굉장히 많이 농촌 작업을 하면서 실패를 많이 했는데 뺏겼습니다. 집이 멀쩡하게 되니까 막 여기 와서 아이들이 유학을 왔는데 해방을 놓고 해가지고 결국은, 에, 줘버리고 말았습니다. 어, 시골을, 시골이 그렇게 좋은 곳만은 아닙니다. 네, 그런 일도 있습니다. 이 집은 이제 귀농 인큐베이터, 즉 마을 사무장이나 이런 분들이 머물 수 있도록 저희가 학생들하고 고쳐봤습니다. 일부러 뜯어봤습니다. 뜯-, 몽땅 다 뜯어봤는데 그 집의 상태라는 게 이렇기 때문에 결국은 이렇게, 사실은 서까래하고 기둥을만 아주 최소한을 남겼는데, 기둥은요, 특히, 에, 이 구옥에서는 이 구두를 주저앉힌 구옥은, 이게 우리 한옥이라고 하는 것, 한옥이라든가 우리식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구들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어, 우리 한, 에, 우리 전통 주택은 이 흙과 나무로 지어졌기 때문에 끊임없이 물을 빨아들입니다. 이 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물을 빨아들이는 것이 흙이다. 흙은 끊임없이 물을 빨아들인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요. 그런데 선조들은 그때는 그 시스템밖에 없긴 했지만 구들에서 불을 떼서 아침 저녁으로 불을 떼서 집을 말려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집이 비교적 건강했습니다. 이때 집을, 이런 집을 저희가 한 세 채 정도를 뜯어서 리모델링을 학생들하고 했는데, 뜯어보니까 구두를 주저앉힌 집은 여기까지 기둥이 다 썩어 있습니다. 속이 텅텅 비어 있어요. 구두를 주저앉히지 않고 그 위에다 엑셀을 깐 집은 여기까지밖에 안 썩어 있습니다. 이게 전쟁통에 오십 년, 오십 한 삼, 사 년 정도에 지어진 집들이거든요, 이 동네가. 그만큼 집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시스템, 즉 흙이나 나무라고 하는 재료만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집 전체의 건축적인 시스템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걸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 시중에 이제 종로서적이나 뭐, 어, 안 돼, 종로서적 없어졌죠. 어, 교보나 영풍에 가면 집 한 채 리모델링 해보고 책, 책 쓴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저는 그거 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렇게 다 뜯어봤기 때문에, 그 문제가 무엇인지 알기 때문에, 어, 정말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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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어려운 일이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권하지 않고 싶은 일입니다. 더군다나, 어, 우리나라 전통 건축에는, 어, 초기에는 이게, 이게, 예, 뭐죠? 기둥과 기둥 사이에 횡력에 저항할 수 있는 구조적인 버팀이 없습니다.
예를 들면 서양식 경량목조에서는 오에스비로 합판을 치면 옆으로 찌그러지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는 오에스비 합판이나 이렇게 그걸 공학적인 용어로 전단력이라고 하는데, 또는 횡력, 어, 전단력 같은 걸 버텨줄 수 있는 장치가 없어요. 왜냐하면 산자를 엮어서 다 흙을 발라놓은 거기 때문에 시간이 경과하면 점점 점점 조금씩 기울어져 있는데, 그런 집에다가 굉장히 많이 기울어져 있는 그런 찌그러져 있는 그 집에다 창문을 끼우기도 어렵고 참 어려운 난감한 일입니다. 작년에도 제가 절, 어, 전북 완주에서 이런 구옥을, 도시형 구옥을 에, 이렇게 리모델링을 해봤는데 동일한 문제입니다. 에, 도시에서, 도시적인 에, 에, 곳에서도. 제가 시간을 좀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빨리 진행해야겠는데요. 어, 요거는 이제 다락이죠. 어, 근데 여러분들께서는 굉장히 이제 집을 누구나, 저도 제가 제 집이 사실은 없습니다. 저도 셋방을 사는 사람인데, 어, 건축을 평생 하고도 셋방을 삽니다. 남의 집만 지어주고, 남의 집만 설계하는 게 아니라 제가 망치질해서 직접 남의 집을 지어주고도 그러는데, 시골에 가면 참, 예, 여러분들 가시면 유럽에 여행을 가면 빨간 기와집 뭐 이런 거, 거실에 벽난로를 두고 천창을 둬야지, 어, 뭐 거실 바깥에는 목재 테라스를 두고 정원에는 잔디를 깔아야지, 주말이면 친구들을 불러서 바베큐 파티를 해야지. 근데 여기에서 전부 다 모순 덩어리입니다. 잘 보실까요? 어, 빨간 기와를 얹으려면 지붕이 매우, 어, 튼튼해야 됩니다. 한옥이 굉장히 비싼 이유는, 예, 한옥이라고 하는 건 진흙과 기와의 무게로 집을 전체를 눌러주는 구조입니다. 거기는 못도 치지 않고요. 눌러주기 때문에 바람에도 안, 태풍에도 안 날라옵니다. 그 무거운 짐을 지고 있으니 겨울에 눈 오는 겨울에 에, 그, 에, 어, 독야청청하는 소나무처럼 얼마나 많은 눈을 그 겨울에 보면 이렇게 하고 있, 저기 지고 있습니까? 아카시아 나무는 이렇게 그, 이, 뭐야, 나뭇잎을 다 떨궈서 그 사이로 가지 사이로 이 눈을 다 내리는데 동일한 겁니다. 너무 많은 짐을 지고 있으면은 그만큼 지붕 구조가 헤비해져서 공사비가 많이 나옵니다. 네. 거실에 벽난로를 둔다라고 하는 것, 많은 전원마을 조성사업 한 곳들, 특히 생태적 공동체를 꿈꾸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벽난로를 원하고 구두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뒤에 설명드리겠지만 이, 이 부분도 그렇게 쉽게 결정하다. 낭만이 필요하다면 전기로 번쩍번쩍 하는 걸 갖다 놔도 될 겁니다. 둘 중에 하나 선택은 해야 됩니다. 테라스를 둔다, 자, 잔디를 깐다, 잔디를 깔아야 될지, 그거에서 농약 처해죠. 그 관리하기 되게 힘들죠. 어, 친구를 불러 바베큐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어, 저 집 지으셨다는데 평당 얼마인가요? 다, 대부분이 그럽니다. 이 시골에 가면 어디서나 건축 설계비가, 주택 설계비가 삼백만 원 합니다. 삼백만 원이면 딱 뭐라고 얘기했으면 인허가비입니다. 그러니까 설계 디자인비를 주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같이 농촌에, 농촌 건축을 이렇게 연구하고 현장을 다니는 사람은 진짜 배가 고픕니다. 그래서 아직도 집이 없어요. 네. 어, 근데 거꾸로 요 밑에 보면 농촌에 짓는 집은 어때야 되냐? 공법은 단순하고 에, 장식은 요란하게 하는 경향이 있어 반대로 해야 됩니다. 공법이 좀 까다롭지만 장식을 좀 줄여서 공사비를 줄이는 게 좋습니다. 네. 자, 집 짓기의 원칙을 네 개로 정의를 해봤습니다. 자, 첫 번째, 시골집은 시골 생활에 맞게 짓자 라고 하는 거예요. 전원은 꿈이고 생활은 현실이다라는 얘기입니다. 절대로 어, 에, 생활을 꿈으로 만들면은 곤란하겠죠. 돈도 많이 들고. 예. 어, 그런 부분이고, 두 번째, 모든 고, 것을 다 고려하면 집이 커지고 돈이 많이 듭니다. 예를 들어서 자녀들의 성장, 결혼까지 다 고려를 해버리면 집이 커져야 되죠. 어, 그, 그렇기 때문에 그 상시 거주하는 공간은 한 이십오 평 정도? 이십오 평이면 딱 방 두 칸짜리 시골집이 나옵니다. 그거보다 더 작으면 좀 궁색하고요. 예, 그리고 어, 만약에 자식들을 위한 존, 존이 있다면 좀 그냥 허름하게 좀 단열이 좀 덜 돼도 그때 가서 군불 떼면 되니까. 예, 그러니까 그리고 생활 공간은 좀 단단하게 제대로 지어서 단열도 잘 되게 하는 것이 좋다. 세 번째, 많은 분들이 에, 집을 새로 짓기만 하면 집이 따뜻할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새 집도 추울 수 있고 흔 집도 따뜻할 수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집이 추운 것은 한옥이기 때문에 추운 것이 아니라 집을 춥게 지었기 때문에 추운 것이다. 이건 과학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어, 근데 우리는 장식에는 돈을 들이면서 어, 유지비, 에, 저, 유지비라든가 이런 거는 그냥 기름값 얘기만 하지 그 이상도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콘크리트로 지면은 목조주택보다 싸다고 생각을 하시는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은 정확한 말이 아닙니다. 동일한 에너지 단열 수준을 지키면서 콘크리트로 짓는 경우에는 목조주택보다 비싸게 먹힙니다. 근데 왜 그런 말이 나오느냐 하면 품질을 비교하지 않기 때문에, 단, 여기서 품질이라는 건 단열입니다. 우리가 왜냐하면 콘크리트 주택은 대부분이 물론 바깥에 벽을 쌓는 경우에는 중단열을 하고, 중단열을 했을 때 우리가 현재 현행 건축법에서 정하고 있는 중부지방의 단열 기준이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뭐 남부지방 구 센티미터고. 근데 저, 제가 권하고 싶은 거는 최소한 십사에서 십팔 점 오 센티미터. 이거는 뭐냐면 십사 센티미터는 어, 목조로 하면 투 바이 식스고요. 어, 십팔 점 오 센티미터는 투 바이 에잇입니다. 이 곱하기 팔이라고 하는 거. 근데 그 정도를 해주기만 하면 어, 뭐 단열은 충분하다. 그런데 만약에 생각해 보세요. 콘크리트 이십 전 치고 단열 이십 전 하고 밖에 벽돌 마고 하면 벽이 한 오십 전에서 육십 전 되는 것보다는 그냥 목조하고 중단열을 하는 게 훨씬 경제적일 건 너무나 뻔하다. 그것은 제가 원가 계산을 해봤었습니다. 단 여러 우리 많은 사람들이 콘크리트와 비교를 하는 것은 목조는 비싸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은 아, 딱 한 가지 이유다. 품질을 동일하게 놓지 않으면 당연히 싸구려로 지을 수 있는 에, 가능성이 훨씬 높기 때문에 싼 것처럼 보이는 것이다. 자, 가장 중요한 것은요, 에, 많은 분들이 흙과 나무로 지으면 우리가 건강해질 것이다, 마치 자동으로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향이 있지만 절대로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집이라고 하는 것이 가장 취약한 게 뭐냐면 물입니다. 물에 의해서 우리 건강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건강하고 싶다면 집을 건강하게 지어야 됩니다. 집이 건강하다는 것은 뭐냐면 물이라든가 습기가 차는 것을 잘 배출하고 이런 것들이 건강해집니다. 결로가 생기지 않고 방수는 웬만큼 다 해결되죠. 시골에서는 경사지붕을 하거나 이러면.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하냐? 흙과 나무로 지면 우리가 자동으로 건강해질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은 뭐냐면 어 조금 다이어트를 하기만 하면 어 건강해질 거다라고 생각하는 젊은 여성들하고 비슷한 에, 논리가 되겠습니다. 자, 시골집의 평면 계획을 좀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뭐 일반적으로 집은 그런데 어 우선은 어 잘 보시면 마당이 참 여러 생활 공간이 여러 개구나 하는 걸 알 수 있어요. 여기 거실이고 여기가 공식적인 현관이 되겠죠. 여기가. 그 다음에 이제 어, 예, 바깥을 향해서 좀 열려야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가 만약에 주방이라고 한, 주방이고 여기가 에, 식당이라고 한다면 이쪽으로 옆으로 나가서 되도록이면 이 뒤에 다용도실에서 어, 여성분들은 아마 이해하실 겁니다. 뭐 장독대라든가 두거나 여기다가 여기나 여기다 두고, 만약에 농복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옆쪽이나 뒤쪽에 반드시 그런 것을 갈아입고 간단하게 씻을 수 있는 공간을 집에 마련해야 됩니다. 즉 서울에서는, 도시에서는, 아파트에서는 아파트 현관문이 마치 세상의 끝으로 들어가는 가장 안식처로 들어가는 어떻게 보면 막다른 문이라고 할 수 있지만, 시골에서는 현관문이 또 다른 시작이고 또 다른 곳으로 나가는 관문입니다. 그것은 뒷들과 옆들과 뭐 이런 것들로 가는 관문이어야지 절대로 하나의 그 출구가 아닙니다. 범죄가 많은 미국에서는 형사들이 앞길로 쫓아오면 늘 뒷길로 도망가는 거하고 비슷합니다. 우리에게 시골에서 그 뒷길에는 뭐가 있을까요? 자연이 있습니다.